3일 제주 지역에서는 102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추가 발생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2일 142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데 이어 3일 오후 5시까지 102명이 추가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33만 4,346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3일 확진자 가운데는 20대에서 50대가 66명, 20세 미만이 18명, 60대 이상은 18명이었습니다. 현재 위중증 환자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외 마스크 착용이 전면 해제된 이후 첫 연휴가 시작되면서 제주 전역에서 다양한 축제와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서귀포항에선 서귀포 수협이 주최하는 은갈지 축제가 이어져 축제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추자도에선 제14회 참굴비 대축제가 3년 만에 대면 축제로 재개됐습니다. 또 제주관광공사가 마련한 제주 이쇼도 제주 신화월드에서 개막했습니다. 지난 2년간 드라이브 스루 형태로 열리던 제주 이쇼는 올해 대면 축제로 전환했고 제주도 내 50여 개 맛집이 참여했습니다. 제주 목관화도 오늘부터 한 달간 야간 개장에 들어갔습니다. 제주 지역 농지 실거래 가격이 전국 평균 가격보다 2배 이상 비싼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신정훈 국회의원이 한국농어촌공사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제주 지역 농지 실거래 가격은 제곱미터당 18만 원으로 전국 평균 거래가 7만 4천 원보다 2배 이상 비쌌습니다. 농업 경영체로서 지원을 받으려면 최소 1,000제곱미터의 농지를 소유하거나 임차해야 하는데 구입하려면 최소 1억 8천만 원이 필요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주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아열대성 어종도 자주 발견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이 지난 2012년부터 지난해까지 제주 연안에서 통발과 자망을 이용한 어획 실험을 진행한 결과 10년간 잡은 어류 177종 중 74종이 아열대 어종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지난 2020년 잡은 전체 어류 중 아열대 어류는 47%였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국내 바닷물 온도가 2100년까지 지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며 제주뿐 아니라 국내 바다의 아열대 어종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고령친화 제주 구현을 위해 4,534억 원이 투입됩니다. 제주자치도는 제2차 노인복지 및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마련하고 자립성과 지역사회 중심, 세대통합과 순우름 공동체를 핵심 가치로 두고 4,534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본계획은 제주 지역의 급속한 인구 변화에 대응하고 고령 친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추진하는 종합계획으로 사회 경제적 기반 조성과 분야별 정책 과제를 발굴 수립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지난 2017년 세계보건기구 고령 친화 도시 국제 네트워크에 가입해 국내에선 5번째로 고령 친화 도시 인증을 받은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